재밌네요. 하필이면 오늘 나타나다니요. 사람들이 걸어서 도시를 탈출하도록 돕고 있어요. 아버지 실험실로 가는 길은 매우 위험하죠. 오래된 운하를 지나거든요. 오늘은 더 안전한 방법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laughs> 자, 제가 한 잔 살게요. 그리고 있잖아요. 만나서 정말 반가워요.
이런 망나니 같으니라고. 어디로 갔지? 라마르, 어서 나와!
별일 없죠, 클라이너 박사님?
알릭스. 뭐 별일은 없네. 라마르가 또 상자에서 뛰쳐나온 것만 빼면 말이지. 바니를 잘 몰랐다면 말이지. 그 라마르를 믿을 수 없군. 고든 프리맨? 정말 자넨가?
밖에서 방황하시던데 가는 곳마다 문제를 일으키고 다니나 보죠?
프리맨 박사에게 항상 말썽이 생기긴 하지만 우린 큰 도움을 받았어. 고든, 타이밍이 기막히군. 아주 적절한 순간에 왔네. 알릭스가 텔레포트를 다시 작동시키려고 마지막 부품을 장착했다네.
<laughs> 제가 다 한 것처럼 말씀하지 마세요, 박사님.
겸손하기도 하지. 넌 정말 재능이 있단다.
<laughs> 일단 이게 작동할지 보자고요.
여기 있나요? 저기 있군. 야, 고든, 벌집을 확실히 건드렸군.
조심해요.
고든이 여기 있으면 안 돼요, 박사님. 모든 게 다 숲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요.
걱정 마세요. 저와 같이 갈 거예요.
그런데 바니, 오늘을 공휴일로 지정해야 하네. 새로운 이중송신 텔레포트를 해보이겠네.
작동한단 말이에요? 이번엔 진짜인 거죠? 아직도 그 고양이에 대한 악몽을 꾸거든요.
자자자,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돼.
고양이요?
그 이후로 비약적인 발전을 이루었다네. 비약적인 발전.
고양이요?
이제 거리로 나갈 필요가 없으니 저 시민복을 벗어도 되지 않을까요?
뭐라고? 아, 맞아. 잊어버릴 뻔했네.
조심해!
바니, 그 영광을 자네에게 주겠네.
박사님 침착해요.
아, 전 다시 가봐야 하는데 그래도 제가 하죠.
어우, 조심하게.
아, 여기 있네. 아, 진짜 얼른 때려줘!
라마르, 거기 있었구나.
박사님이 이미 없앤 줄 알았죠?
절대 아니지. 고든 걱정 말게. 부리가 없어서 절대 안전해. 기껏해야 자네와 짝짓기를 하려고 덤비겠지. 물론 씨도 안 먹히겠지만.
나한테서 멀리 떼버려요!
자, 이리 와. 뛰어오렴. 아니, 그 위 말고. 안 돼, 안 돼. 조심해, 라마르. 잘 깨지는 것들이란 말이야. 이런. 거기서 나오게 하려면 일주일은 넘게 걸리겠군.
운 좋으면 좀 더 걸리겠죠.
바니 씨, 동물 애호가는 아니시네요.
아,
어디 보자, 고든. 자네의 HV 특수복이 아직도 딱 맞는구만. 아, 최소한 장갑은 말일세. 몇 가지 수정하긴 했지만 가장 핵심이 되는 것들만 설명해 주겠네. 자, 어디 보자. 마크 5 특수복은 편리성과 실용성을 목적으로 새롭게 디자인되었네. 이런.
박사님, 이럴 시간 없어요.
자, 그동안 우리는 이걸 준비해요. 클라이너 박사님이 기다리시잖아요.
고든, 저기 패널 근처에 있는 자네 자리로 가서 내가 지시할 때까지 기다리게나.
아, 이제 거기 있나?
그래, 일라이. 이쪽에서 약간 문제가 있었네. 실험실에 누가 찾아왔었는지 자넨 상상도 못할 거야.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람은 아니겠지.
그 사람 맞다네. 그리고 지금 바로 자네가 있는 곳으로 자네의 사랑스러운 딸과 함께 보낼 생각이네.
우리를 받을 준비 됐어요, 아빠?
여기 모든 준비는 다 됐다.
그럼 시작해요.
어디 보자. 무질량 자속의 자체 한계가 있어야 하니까 집합체 매개 변수를 힐베르트 공간에 대입하고. 좋아, 누가 봐도 최상의 상태야.
저번에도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아, 참, 이봐요. 그 고양이 말인데요.
셋을 시작하세. 셋, 둘, 하나. 이런, 이번엔 뭐가 문제지? 훌륭해.
박사님이 스위치를 조작하나요?
고든, 어서 하게. 아주 좋아. 마지막 절차를 시작하겠네. 지금.
못 보겠군.
아, <laughs> 좋아요. 아.
자, 성공했나?
직접 확인해 보게.
박사님?
아, 다행이야. 이제 안심해도 되겠군.
훌륭해, 아이제.
뭐, 다 내가 한 게 아닐세. 프리맨 박사가 정말 많이 도와줬어.
자, 이제 고든을 보낼 차례네.
그래, 맞아. 잠시 후에 다시 얘기하세.
훌륭해, 고든. 그 어려운 스위치를 조작하다니 MIT에서 정말 쓸만한 걸 배우고 왔군 그래.
좋아, 바니. 이젠 자네가 하게.
이런, 고마워요.
고든, 자리를 잡으면 바로 일라이에게 보내겠네.
기막힌 타이밍이군.
훌륭해. 셋에 시작하세. 셋, 둘, 하나. 아니, 어서 좀 도와주게.
고든, 행운을 비네.
나도 행운을 비네, 고든. 이제 시작해볼까? 즐거운 여행이 되길 바란다. 그리고 반드시 성공하기를 빌겠네. 마지막이야.
이게 뭐야?
왜 그래?
박사님이 아끼는 그 끔찍한 괴물이잖아요.
라마르, 테디, 안 돼!
조심해요! 저기 있다!
라마르가 같이 있나?
그 녀석은 잊어버리세요!
이쪽으로 오고 있어요.
무슨 일이야, 주디?
잘 모르겠어요. 일종의 전파 방해가 아닌가 싶어요.
고든, 그대로 있어. 우리가 꺼내주겠네.
무언가 그를 끌어내고 있습니다.
이게 도대체 뭐야? 자네 누군가? 어떻게 여기 들어왔지?
다시 왔어요. 제가 고든을 빼낼게.
앞으로 필드 속으로 들어가면 안 돼. 온몸이 산산조각 날 거라고.
방금 놓쳤어요. 어떻게 된 거예요?
나도 모르겠어. 알 수 없는 자국이 생기고 있어.
걱정 마, 고든. 우리가
저기 계세요. 다시 사라지고 있어요.
제가 봤던 그 남자 확실해요. 고든 프리맨.
고든이 통과하지 않았어.
그렇다면 어디로 간 거야?
네 뒤에. 전원을 차단해, 어서!
고든, 여기서 나가야 해. 뛰어!
안 보이게 숙여. 내가 찾아갈게. 이봐, 고든. 요새가 완전 경계 상태야. 저렇게 삼엄한 경비는 처음인데. 고든, 최대한 빨리 17번 지구를 빠져나가도록 해. 운하로 가. 실험실로 갈 수 있을 거야. 위험하긴 하지만 도망자들이 잘 조직화돼 있으니까 자네를 도와줄 수 있을 거야. 함께 가고 싶지만 클라이너 박사님을 지켜야 돼. 아, 이거 깜빡할 뻔했네. 고든, 블랙메사에 이걸 놔뒀지? 친구, 행운을 빈다. 많이 필요할 거야.
도망가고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용의자 잡았다.
지원 병력 곧.